인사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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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밴드 이름은 신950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아,
<laughs> 저희가 이렇게 어, 참여를 하게 된 동기는요. 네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예. 네, 돈 보고 <laughs> 돈 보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꼭 1등 타서 앨범 내고 싶고요. 그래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뽑아주세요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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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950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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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멤버를 소개해드릴게요. 어, 우선 저는 보컬 신미애라고 하고요.
네, 저는 드럼의 홍진성입니다.
네, 저는 건반의 박미래입니다.
저는 기타의 강성현입니다.
저희가 예선에 참가하게 된 곡명은 곡예사의 첫사랑이라는 곡입니다. 예, 박경애 씨의 곡으로 굉장히 오래된 곡이에요. 저희 아버지 세대 때 노래인데 어, 개인적으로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노래라서 선곡을 하게 되었고요. 어, 편곡을 저희 스타일로 해서 어, 이번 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. 어, 꼭 1등하고 싶고요. 에너지를 활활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. 신950!
화이팅!
화이팅!
예!
야야야!
야!
야야야!
야!
야!
야! 야! 야!